안녕하세요. 원미연입니다. 지금 이 시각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는 핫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남자 매스스타트 우승자 이승훈 선수의 금메달 박탈을 요구하는 국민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청와대 국민청원 및 제안 게시판에 이승훈의 금메달을 박탈해야 한다는 국민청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전명규 빙상연맹 조사와 처벌, 그리고 이승훈, 김보름, 박지우 국대 박탈해 주시기를 이라는 제목의 청원에 육백여 명이 동의했습니다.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 못났다 못났어. 제도적 개선을 요구해야지 남 잘 되는 꼴 배 아파서 메달 박탈하자는 소리나 하고 가만 보면 찌질이들 진짜 못났음. 에휴, 또 개돼지처럼 미개한 짓 하고 있네. 전명규가 밀어주고 밀어내는데 선수가 뭔 힘이 있다고 툭하면 국민청원이여. 금메달 박탈 이런 게 먼저가 아니고 전명규 교수에 대한 처벌이 먼저인 듯 싶은데 왜 다른 곳에 물타기? 빙상연맹은 또 언플로 뒤에 숨는구나. 선수를 희생시킨 연맹에 돌아가야 할 비난이 엄한 선수한테 가네. 이러니까 떠나는 거다. 재능 있는 선수들이. 일단 빙상연맹 전명규부터 잡고 다음 문제 처리하자. 일단 전명규. 지난 칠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겨울왕국의 그늘 논란의 빙상연맹에서 빙상연맹의 문제를 다뤘는데요. 전명규 빙상연맹 부회장이 주도한 빙상연맹의 파벌에서 이승훈이 특혜를 누렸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